안녕. 아, 잠깐만. 안녕, 뚜꾸샵들 뚜꾸뚜꾸뚜꾸예요.
안녕, 대협들 딸기예요.
오늘은 소금밥,
소금맛.
간장밥, 매운밥, 케첩밥, 그리고 또 그냥 물이 있어요. 여기 뽑기통에 다 놔뒀어요.
이걸 뽑아서
할게요, 일단.
밥을 고를 건데요. 먼저 하세요. 먼저 보여주면 안 돼요?
네, 이거.
아, 안 돼.
아, 잠깐만. <laughs> 아,
다시 빼기 없어. 빨리 골라.
아, 이거. 아, 이리 와.
둘 다 할 수 있어.
너 왜 안 와? 됐어, 이거.
난 이거 하겠어.
하나, 둘, 셋.
뭐야?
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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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물, 밥.
물밥이야?
응, 물밥이.
나 망했어.
뭐?
매운밥이야.
<laughs> 어떡해.
때려쳐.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다시 뽑으면 안 돼요?
다시 이게 일단 이걸 일단 들고 있으세요.
찬스기.
둘 중에 마음에 든 걸로 하세요. 그럼 저 다시 할게요. 또 물.
아, 내가 먼저 할래, 이번은.
그래? 야, 물밥인데요. 물밥도 거의 그렇게 맛없이 어, 맛 있지가 않아요.
이거 느낌 별로 안 좋은데.
이게 보라색 밥이라 이게.
케첩밥이다. 괜찮아, 그래도. 나 이거 안 해, 그러면.
네.
둘 중에서 나은 거 하라고 했잖아, 니가. 아, 어, 물이 더, 물밥이 더 좋지 않아? 목마르지가 않잖아, 그러면.
이거
케첩밥으로 먹겠어요, 전. 뭐예요?
간장밥 됐어.
아, 간장밥 맛있는 건데.
응?
간장밥 맛있어.
아, 그래. 그럼 간장밥.
맛있어.
근데 많이 넣어야 돼.
응?
많이 넣어야 돼. 얘 물밥이 더 나아.
아, 이거 시원하지가 않은데, 근데? 망했다.
아유.
이것도 별로 맛없을 것 같아. 밥 내놓으세요.
네. 근데
나 진짜 운이 안 좋은가 봐.
이따가 이따가 이 편도 할 거예요.
꽃을 보여주고.
이 편 또 한 판 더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거 먼저 먹을게요. 이 한 그릇으로만 사용하죠. 일단 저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싫어.
님부터?
응.
네. 밥이 있나? 있네. 조금만 해드릴게요. 맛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너무 네.
네.
저도
숟가락은 다른 거 주세요, 저.
네.
그거 쪼꼬님이 먹으세요. 네, 조금만. 케첩도 많이 넣어야 되나요?
음, 자기 마음대로죠.
그럼 난 적당히 넣어야 되겠다. 근데 밥이 좀 많으니까. 오케이.
맛있다.
응?
저 옛날에 이거를 그냥 먹. 아, 에이씨.
더 넣을 수 있어.
나 조금만 더 넣을까? 적은 건가 많은 거? 야, 너. 그럼 내가 내 그릇 설거지 할 테니까 넌 다른 접시 써.
네. 아, 다른 접시에 쓰다뇨? 아니에요. 한 그릇에만.
너 이거 씻어서 먹을 거잖아, 어차피.
응. 많이는 비주얼이 캐, 어, 매운 밥이랑 똑같은데요.
비주얼이
이게 빨간색이에요. 진짜 빨개요. 많이 넣으면.
아, 먹어보세요.
맛있나요?
저도 이따 간장밥 먹어볼게요. 맛있어.
그, 그렇게 없진 않네.
절전 모드를 시작합니다.
깜짝 놀랐네.
그냥 물은 그냥 각자 하면 안 돼? 아하, 목마르단 말이야.
그럼 또 한 판 뽑기 단추 몇 개 남았냐? 두 개 남았어.
아, 내가 먼저 뽑을래.
응. 그럼 우리 두 손 다 넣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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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
<laughs> 안 들어가네.
다시 해. 빼!
응. 구석에 넣게 내가.
나 그럼 이거 해야지.
이거. 아유, 불기야! <laughs> 어떡해! <laughs>
아, 나이스 물! 너 조금 물 주세요.
소금밥 됐어. <laughs> 어차피 물밥으로 하면 괜찮아, 상관없어.
물 주세요.
근데 물밥이 안 좋은 점, 물이 안 좋은 점이 컵으로 안 주고 이렇게.
초코님도 먹으세요.
<laughs>
안 돼. 진짜 컵을 안 줄 거야?
네.
나 컵을 줘야지.
앙.
아, 컵. 컵 내놔!
<laughs>
아니 줘.
이 초만 드릴게요.
나빴어.
일, 이, 오, 어, 상당히 많군요.
<laughs> 왜? 여기 빼어 먹는다!
누가요?
초코님이요.
아니요? 아닌데요. 전 뚱인데. <laughs>
그러면은 나는 내가 먹는 거 찍고 그 다음엔 네가 먹는 거 찍고.
네. 일단 그거 저거 설거지해서 저거 먹을 거예요.
응? 두 번, 두 번씩 할래요?
네?
두 번, 두 번씩.
이따 또 한 번 할 거예요.
일 편은 두 번, 이 편도 두 번.
네. 그럼 저도 이제 밥을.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초코님도 물 줄게요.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초코님도 물 드릴까요?
아니요.
싫어요?
네.
싫다고. 이거 그러면 이거 다 넣어놓을게요.
네. 이따 또 한 번 할 거니까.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초코님 제일 못생기게 써놨어요, 글씨를.
제가 찍어드릴까요? 잘?
아니요, 괜찮아요.
나 진짜 잘 찍어, 너보다. 간장밥. 밥과.
와!
찍어, 잠깐만! 잠깐만, 넣지 마!
왜요? 누가 하라고 했어요?
야, 이건 아니고. 간장 한 스푼만 넣을게요.
아니요.
두 스푼?
아니요.
그러면
조금만.
밥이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은데. 한 번 하면 끝이에요.
음. 네.
간장이 그래도 짜기 때문에.
이게 찐 간장이랑.
아, 그래요?
네.
절전 모드를 시작합니다.
그러네. 나도 먹어볼래.
네?
나 아까 먹, 먹었잖아.
응.
그래서.
까!
자? 저도 이 정도. 맛있는데, 그래도? 내 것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거품이.
상당히 많네. 빨리 하세요. 먹으세요.
냉.
아, 맛,
티가 별로 안 나는데? 봐봐, 티가 안 나, 별로.
아, 씻고 오세요.
이번엔 뽑기 누가 먼저 할래요?
제가 먼저 할게요.
네. 보면 안 돼요.
네,
야, 쓰리, 투, 원 하자 보자. 나도. 아, 아, 일단 보지 마. 음, 이거. 하나, 쓰리, 투, 원.
뭐예요? 뭐예요?
왜 첫 번째 거랑 똑같은 게 또 나왔냐?
뭐예요?
물밥 똑같이 또 나왔어.
이번에는 한 번, 저 간장밥이요.
진짜? 한 번 더 기회. <laughs>
아, 나는 안 할래, 그러면.
네.
매운밥 나오면
이게 더 낫지.
해보세요. 매운밥인가? 매운밥이야?
어이가 없네?
아, 매운밥.
<laughs> 어이가 없네.
어디? 매운밥이야. 아, 저거 소금밥이구나. 나 저거 접혀 있어갖고 잘 안 보여서 몰랐어. 자, 다시 넣도록 하죠.
일단 이 편은 두근댄다. 소금밥에 넣을게. 이 편에는 첫 번, 어, 한 번만 기회가 있어요.
네. 제가 먼저 먹을래.
네. 아, 저거 더 낫지 않아요? 전 물밥이잖아요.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기능 선택하래잖아요. 아, 그러면 이 편에는 쪼꼬님부터 해요.
네.
알겠죠?
네.
응. 밑에 있어요. 그 정도?
네. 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편도 해야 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야, 그거 내가 먹어야 해. 이, 니, 내가 침대 고 너도 침대면 나 밥이 너무 없네. 야, 내가 낼 거야.
제가 적당히 넣어드릴게요.
아, 뭐 나빴어.
숟갈을 주세요. 숟갈,
나빴어. 자기가 넣어놓고. 야.
숟, 저 진짜 자신 있어요.
아, 싫어. 나도 자신 있어.
네. 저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요. <laughs>
네.
많이 넣어라.
야, 못됐어.
<laughs> 딸랑딸랑.
아, 잠깐만. 그냥 확, 확 넣을까? 야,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뭔가?
<laughs> 잠깐, 생각보다 많이. <laughs> 물이 좀 있는데.
에이, 망했다.
<laughs>
밥도 별로 안 줘놓고서. 음, 맛이 좀 몰라. 어.
<laughs>
너 얼굴 찍는 거 아니지?
맞는데?
야. 야!
<laughs>
안녕하세요. 이래도 얼굴 보여.
빨리 먹어요. <laughs> 생각보다 이게 갈색처럼은 거의 안 보이거든요.
아, 싸.
진짜요?
그냥 맛있는데, 근데.
진짜? 저 안 먹을 짠 거 잘 못 먹기 때문에.
먹어봐.
진짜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
에이, 걸려들었구만.
그러면 이 편으로 고고고.
이걸 조금만 먹어야죠.
고, 아. <laughs> 에이.
조금까지 먹어야죠.
제가 재밌으라고 비빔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알고.
네?
그거 알고.
저 비빔밥 안 했는데.
네, 쪼꼬님.
그래서 조금만.
아, 날린 거 아니야. 왜 이렇게 화내.
가 종료되었습니다.
핵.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조금만.
아, 목말라. 이 편에도 먹었기 때문에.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아, 물은 각자 이 주씩 주면 안 돼요? 아, 나빴어. 에헤헤헤, 걸려들었구만, 저거. 에이, 비빔. 에헤헤,
이제 캡사이신을 이걸로 넣었거든요.
아니, 이게 진짜 매워요. 캡사이신보다 더, 어, 별로 안 좋은데요? 야, 나는 근데 얼굴 찍진 않았어. 이렇게 입만 보여줬어, 살짝. 잠깐만요. 이거 좀 땡겨야 돼.
어?
돼요?
어, 냄새부터.
What? 어, 나 냄새. 아, 맞다! 아, 쪼꼬님 먹었으니까 나도 먹어. 내가 먼저 먹어야지. 아, 내가 이 정도로 쪼꼬님을 줬거든.
진짜요?
네.
저 매운 건 잘 먹어요.
시작합니다.
진짜 맵습니다. 다 먹으세요.
한 더 먹으세요. <laughs>
싫어요.
초코 시럽 젤종이도. <laughs> 그럼 이만병 이 편으로!
이 편으로!